네, 가운데 봐주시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오에스티를 네, 낸다고 했었는데 그게 어, 이 영화의 오에스티가 맞고요. 그리고 어, 멤버들과의 이야기를 담은 노래를 항상 만들어 보고 싶다는 생각을 매번 했었는데 어, 이렇게 좋은 기회가 있어가지고 멤버들과 가사도 직접 같이 썼고요. 어, 그리고 내용도 저희들의 내용이고, 네, 그리고 월드 투어 하면서 꼭, 어, 음악을 만들어 보고 싶다는 생각도 많이 했었기 때문에 네, 오에스티를 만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발매 예정은 어, 저도 사실 잘 모르겠어요. 예, 좋은 시기가 있으면은 네, 어, 회사분들과 함께 상의해서 어, 좋은 앨범에 실어서 멋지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